서양 미술 사상 가장 위대한 화가, 영혼의 화가로 불리는 빈센트 반 고흐. 하지만 심한 어지럼증과 귀에서 나는 소리 때문에 고통을 겪다 생을 일찍 마감했는데요. 당시 그를 괴롭히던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메니에르병인데요.
메니에르 병이란 내이의 기능장애에 의해서 반복되는 심한 어지럼증과 이충만감, 이명, 그리고 난청을 주 증상으로 하는 임상질환입니다.
1861년 프랑스 의사에 의해 처음 기술된 메니에르병. 귀의 가장 안쪽 부분인 내이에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여러 가지 증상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는데요. 회전감이 있는 어지럼증과 청력 저하, 이명, 귀 먹먹함 등의 증상으로 아주 괴로운 질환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정말 빙빙 도는 어지럼증이 심하게 이제 몸을 가눌 수 없을 정도로 느껴지기 때문에 실제로 증상이 발생하면 상당한 공포감을 느끼게 됩니다. 처음에는 메스꺼움증, 구토를 동반할 정도로 심하게 이제 발생하기 때문에 어지럼증 재발에 대한 공포감 또한 조금 큰 편입니다.
귀가 웅웅하기도 하고 먹먹하기도 하고 또 어지럽기도 하면서 귀에 소리도 약간 나고요.
갑자기 찾아와 일상을 어지럽게 흔드는 귀질환, 메니에르병. 어떻게 관리하고 대처해야 하는지 온에어 닥터스에서 자세히 알아봅니다. 고통스럽고 까다로운 귀질환, 메니에르병의 모든 것, 이비인후과 전문의 한소진 원장과 함께합니다.
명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스트레스로 인한 호르몬의 변화나 감염, 알러지 등에 의한 면역 반응, 그리고 허혈 등의 다양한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내이를 채우고 있는 내림프낭의 압력이 증가하게 되면 청각이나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감각세포가 손상이 돼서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사람의 귀는 소리를 듣는 청각기관이면서 동시에 몸의 균형을 관장하는 평형기관인데요. 바깥쪽부터 외이, 중이, 내이로 구분되며 외이는 소리를 모아 고막까지 전달하고 중이는 소리를 증폭시켜 고막의 진동을 달팽이관까지 전달해줍니다. 귀의 제일 안쪽에 위치해 있는 내이는 소리를 직접 느끼는 달팽이관과 몸의 평형을 감지하는 전정기관이 자리하고 있어 이를 담당하는데요. 메니에르병은 바로 이 내이의 기능 문제로 나타나게 됩니다. 내이의 달팽이관과 전정기관 안에는 내 림프액이 적절한 분비와 흡수를 통해 일정하게 순환하는데요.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내 림프액이 과도하게 생성되거나 흡수에 문제가 생겨 쌓이면 달팽이관과 전정기관이 점점 부어오르게 되고 이 때문에 압력이 높아지게 되면서 급성 어지럼증과 이명 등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을 동반한 메니에르병이 생기게 됩니다.
과로나 스트레스 이후에 호르몬의 변화가 내림프액의 순환 장애를 일으켜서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성 교감신경의 활동도가 증가되면 뇌의 순환 장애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염분이 높은 음식이나 카페인, 니코틴 등이 뇌의 순환을 방해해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내 림프액이 많아지는 이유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특히 체내 나트륨이 과하게 쌓였을 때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은 직후 내 림프액이 증가하고 메니에르병의 발병률이 높아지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평소 염분 섭취가 많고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현대인들이 메니에르병 위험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자료를 보면 국내 메니에르병 환자는 2016년 95만 7,680명에서 2020년에는 105만 7,319명으로 최근 5년 사이 10.4% 증가했습니다.
메니에르 병으로 진단받는 환자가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최근 보고에 의하면 인구 1000명당 2명 정도의 빈도로 발생하고 있으며 40대에서 60대에서 많이 진단받게 됩니다. 그리고 메니에르 병이 양측성으로 발생하는 경우도 20% 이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최근 갑자기 세상이 빙빙 도는 듯한 아찔한 어지럼증을 경험했다는 환자. 귀 먹먹함에 거슬리는 귀울림 증상까지 느껴져 병원을 찾았습니다.
최근에 야근을 하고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피곤해서 귀가 우웅하기도 하고 먹먹하기도 하고 또 어지럽기도 하면서 귀에 소리도 약간 나고요. 구토 증상도 약간 같이 나왔습니다.
메니에르병의 경우 피로 누적에 스트레스가 많은 40대 이후 중장년층에게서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많이 어지러우셨어요?
아, 네. 제가 요즘 최근에 야근도 많고 일이 많아지고 피곤하다 보니까 귀가 먹먹하기도 하고 어지러워서 어젯밤 같은 경우는 너무 어지러워서 토도 하고 이명도 약간 예, 있고요.
네네. 이명, 울림? 약간 느껴지세요? 네네네.
네네.
도미노처럼 다양한 귀 증상이 나타나는 메니에르병. 환자마다 호소하는 증상도 정도도 다양한 만큼 먼저 개개인의 병력과 증상을 청취하는 게 중요한데요. 또한 비슷한 증상을 일으킬 수 있는 귀 안의 염증이나 문제는 없는지 귀 내시경을 통해 꼼꼼히 확인합니다.
메니에르에 의한 대표적인 증상으로 난청, 이명, 이충만감, 어지럼증을 들 수 있습니다. 메니에르 병으로 인한 어지럼증은 보통 빙빙 도는 심한 회전성 어지럼증이 20분에서 수시간, 몇 시간 정도 지속되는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보통 이러한 심한 어지럼증은 처음에는 구토와 메스꺼움증을 많이 동반하지만 하루 이틀이 지나면 서서히 호전될 수 있습니다.
메니에르 병에 의한 난청은 변동성 감각신경성 난청입니다. 변동성이라 하는 것은 어지럼증이 발생했을 때는 난청이 발생했다가 어지럼증이 좋아지면 청력이 호전되는, 그러니까 난청이 발생했다가 호전되는 변동성 양상을 보이는 것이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이 충만감은 메니에르 질병에 의해서 내림프의 압력이 증가하는 경우 귀의 압력이 증가하는 느낌, 먹먹함, 압박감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메니에르로 인한 이 충만감은 보통 메니에르 증상이 발현되기 전에 전조 증상으로 느껴지거나 저음 난청이 동반됐을 때 많이 먹먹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메니에르 병에 의한 이명은 정말 다양한 양상으로 관찰될 수 있습니다. 보통 메니에르 전조 시기에 난청이나 어지럼증이 발생하기 전에 이명이 먼저 생겼다가 좋아지면서 심한 어지럼증이 발생하는 전조 증상으로 이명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보통 소리는 우웅 소리나 쏴 소리로 호소하는 경우가 많으시긴 한데요. 질병이 진행돼서 난청이 발생하게 되면 이명의 양상 자체는 많이 다양해질 수 있고, 난청으로 인한 불편과 함께 이명으로 인한 불편도 많이 힘든 증상이 될 수 있습니다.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는 어지럼증에 이명, 귀 먹먹함, 어지럼증이 같이 발생하는 경우, 어지러우면 잘 안 들렸다가 어지럼증이 좋아지면 다시 잘 들리는 경우, 돌발성 난청이 재발하는 경우에는 메니에르병을 의심하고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먼저 청력 검사를 통해 소리를 듣는 능력을 평가하게 되는데요. 전기적으로 순음을 발생시켜 각 주파수마다 음의 강도를 조절하면서 측정하는 순음 청력 검사. 난청 여부와 정도를 파악하고 질환의 진행 과정과 상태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청력 검사와 어지럼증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삐삐 하는 소리를 들려주고 시행하는 순음 청력 검사에서 특히 저주파 영역의 청력 평균이 20데시벨 이하로 떨어져 있으면 초기 메니에르를 진단할 수 있는 전형적인 청력 난청 소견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 난청 소견은 메니에르 질병이 재발할수록 조금 더 진행하거나 또 난청 정도는 아주 다양한 양상으로 관찰될 수 있습니다.
청력 검사를 통해 메니에르가 의심되는 난청 소견을 확인했다면 전정 기능 검사를 통해 어지러움 증상을 확인하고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
눈 크게 뜨시고 앞에 빨간 점 보세요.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머리를 세운 채 진행하는 자발 안진 검사와 온도 자극으로 전정 기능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는 온도 안진 검사 등을 통해 환자의 전정 기능을 검사하게 됩니다.
어지럼증 검사는 메니에르 병으로 인한 어지럼증 증상 초기에 양쪽 전정기관의 언밸런스를 평가하기 위한 자발안진 검사와 고개를 움직일 때 안진의 방향이 달라지는지, 시야를 고정시켰을 때 안진을 억제할 수 있는지, 중추성 어지럼증과 귀에 의한 어지럼증을 감별하기 위한 안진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온도 안진 검사는 25도와 50도의 차가운 바람과 뜨거운 바람을 귀에 자극했을 때 저희가 내이의 림프액의 대류 현상을 이용해서 양쪽 귀의 반응을 관찰하게 됩니다. 온도 자극으로 내이의 대류 현상이 발생했을 때 내이의 기능이 정상적이면 적절한 어지럼증이 유발되게 됩니다. 하지만 림프액의 압력 증가로 전정 기능이 손상되게 되면 그 어지럼증이 유발되는 정도가 약해지기 때문에 정상 측과 병변 측을 비교해서 전정 기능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메니에르병 진단을 위해서는 전정기능검사 등을 통해 초기 어지럼증을 유발하는 다른 질환과의 감별 진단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여러 가지 증상이 복잡 다양하게 나타나는 메니에르병, 어지럼증, 난청, 이명, 귀 먹먹함 같은 특징적인 임상 증상과 함께 다양한 검사 소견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메니에르병을 진단하게 됩니다.
메니에르 병은 림프액의 순환 장애를 일으키는 요인을 잘 관리하면서 저희가 조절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메니에르의 초기 진단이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관, 귀의 압력을 조절을 하는 이관 기능 장애와 메니에르를 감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는 저희가 이제 중이의 압력 검사와 청력 검사를 통해서 이관 장애와 메니에르는 감별할 수 있습니다. 회전성 어지럼증, 핑 도는 어지럼증이 느껴질 때 보통 귀의 대표적인 질환인 이석증과 메니에르를 감별하는 것도 저희가 필요한데요. 이석증에 의한 어지럼증은 특히 고개를 움직일 때 20초, 1분 정도 지속되는 어지럼증이 발생하는 것이 특징적인 양상이고, 메니에르는 정말 갑자기 휙 낚아채는 듯한 어지럼증, 심한 회전성 어지럼증이 고개 움직일 때 당연히 유발될 수 있지만 저희가 고개 움직임이 없이도 어지럼증이 꽤 오랜 시간 지속되는 것이 특징적인 양상입니다.
메니에르병 초기 치료는 저염식 등 간단한 식이 조절과 약물 치료로 증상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증상이 반복되고 만성으로 악화되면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되고 청력까지 잃을 수 있는 만큼 초기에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메니에르 증상 초기에 어지럼증을 잘 조절해서 어지럼증의 재발을 방지하고 난청이 발생한 경우 빠른 청력 개선을 위해서 약물 치료를 시작하게 됩니다. 어지럼증을 조절하는 전정 억제 약물이나 구토를 조절하기 위한 항구토제, 뇌의 혈액순환 촉진제, 이뇨제 등을 복용하게 되는데요. 이뇨제는 이제 내림프액이 증가하는 것을 제가 조절해서 메니에르 병이 재발되는 것을 막는 효과를 기대하고 쓰기도 합니다. 생활 습관과 식이 조절을 조절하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질환이기 때문에 대부분은 적절한 약물 치료와 저희가 생활 습관 관리로 메니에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러한 약물 치료에도 증상이 조절되지 않고 심한 어지럼증이 반복되는 경우나 청력이 점점 나빠지는 경우에는 내림프의 압력을 줄이기 위한 수술을 시행하거나 저희가 어지럼증을 조절하기 위한 미로절제술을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메니에르병, 나트륨 섭취가 원인이라는데 사실인가요?
아닙니다. 염분 섭취로 인하여 내림프의 압력이 증가할 수는 있으나 나트륨 섭취가 메니에르병의 원인이라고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염식이 메니에르의 재발을 줄일 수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메니에르병은 일시적인 증상으로 저절로 사라진다는데 맞나요?
아닙니다. 단순 이명이나 이충만감은 일시적으로 발생했다가 사라질 수 있지만 메니에르 병으로 인한 난청은 서서히 진행하게 되고 전정 기능도 점점 약해지게 됩니다.
메니에르병 완치가 어렵다는데 사실인가요?
맞습니다. 메니에르 병은 단기간에 치료되는 질병 상태가 아니라 고혈압이나 당뇨와 같이 잘 조절하시는 질환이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적절한 약물 치료와 식이관리, 좋은 생활습관 유지를 통해서 메니에르 병으로 인한 어지럼증과 난청이 재발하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메니에르병은 재발이 잦고 악화되기 쉬워 난치성 귀 질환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일단 발생하면 5, 6년 사이 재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메니에르병 예방을 위한 꾸준한 생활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평소 스트레스와 과로는 멀리하고 저염식을 실천하고 술, 담배, 카페인 섭취를 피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음식을 짜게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계보건기구 하루 나트륨 섭취 권장량은 2000mg 이하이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엄격하게 지키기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짜게 드시지 않으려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림프 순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술, 담배, 니코틴의 과다 섭취를 줄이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통해서 좋은 생활 습관을 유지하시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구 10명 중 1명이 어지럼증을 겪고 이 때문에 병원을 찾는 환자도 100만 명에 육박하는데요. 빙글 도는 어지럼증, 메니에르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어지럼증, 청력 감소, 이명, 귀 먹먹함이 갑작스럽고 반복적으로 생겨 두렵고 고통스럽기만 한 메니에르병. 초기 적극적인 치료와 관리로 메니에르병의 고통에서 벗어나세요.